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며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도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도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도 같은 이 죄 씻기 원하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이 한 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드려 오늘 시간 우리 월드 복음 신학교를 통해서 하나님께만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리오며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 이대로 주님 앞에 아버지 저희들 산제사 드릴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 주의 종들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고 오직 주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일꾼들로 저희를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특별히 우리 복음 신학 월드 복음 신학대학교를 통하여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뜻을 이루시기 원하시는 주님, 이 시간 아버지 우리 부족한 종들을 통해서 오직 주님만을 아버지 섬기며 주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충성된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 주의 종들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이 시간 또한 아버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저희들 거하기 원하오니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오늘도 늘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행하시는 모든 일들을 아버지 부족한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기, 그 길이 오직 주님 가신 길만을 저희들 따라가오니 저희들 걸음걸음마다 복된 걸음이 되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시간도 또한 우리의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 이대로 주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 오직 주님 영광만이 돌려드릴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절까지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아멘.
을 중보기도자를 부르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이 말씀을 보면서 은혜를 서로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비밀을 갖다가 가르쳐 주시죠. 예. 그러시면서 오늘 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그렇게 사랑하셨기 때문에 아마 아브라함을 택하셨던 것 같아요. 아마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필요하기 때문에 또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비전을 우리가 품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십팔 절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십구 절에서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를 도를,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다. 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택한 거는 그냥 뭐 어쩌다 우연히 에이 그렇게 해서 택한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저와 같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다 택하셨죠. 네, 하나님의 계획이 계세요. 그러시면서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참 의미심장한 말씀을 우리에게 아, 말씀하고 있는데 이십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그 기도가 그냥 허황되게 어떤 그냥 뭐 메아리처럼 없어지지는 않죠? 네, 없어지지 않습니다. 아마 우리가 그 경험들을 많이 했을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중보기도자들이 있죠? 네. 그 중보기도는 그 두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라든지 교회라든지 또 공동체라든지 또는 국가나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말하죠. 우리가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 하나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죠. 여기 하나님의 마음, 결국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과 같은 그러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보니까 어느 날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시험에서 질문을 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삼십오 절에 보니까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나 하면 삼십칠 절부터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입니다. 하나님, 그분은 오늘 여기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 두 가지 성경을 통틀어서 다 뽑아내면은 이 두 가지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대답의 핵심이었어요. 그런데 이것은 신명기 육 장 오 절과 레위기서 십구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예수님이 인용하신 거죠. 예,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레위기서 십구 장 십팔 절에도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 장의 십 계명의 내용을 결국은 축약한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알다시피 십 계명 일 번부터 네 번째 계명은 하나님 사랑이죠. 그리고 어, 십 계명 오 번부터 십 번까지의 내용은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는가라고 하는 그 방법에 대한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중보기도는 이러한 두 가지의 의미의 기도인 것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위한 기도, 그리고 이웃을 위한 기도. 따라서 중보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그 기도로 표현한 것이다. 우리가 창세기 십팔 장에 아브라함의 중보기도가 아, 실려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에요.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이죠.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심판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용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오늘 본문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내용에 보면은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 모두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아닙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들은 그 아브라함은 그 도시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기 시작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나중에는 마음이 급해지니까 어떻게 해요? 그 도시의 의인이 오십 명이 있으면, 사십오 명이 있으면, 사십 명이 있으면 점점 더 숫자가 줄어들어가잖아요. 그 아브라함의 마음은 뭐예요? 한 사람이라도 멸망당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지 않습니까? 네.
아멘.
근데 더 놀라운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이 모든 요구 조건들을 아무런 논쟁도 하지 않고 그렇게 하겠다, 그렇게 하겠다, 기도하는 대로 내가 그렇게 해주겠다, 그 얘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브라함이 오히려 하나님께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아니 정말 열 명도 없으면 어떡해. 그러면서 아브라함은 속으로 설마 열 명은 있겠지, 설마 열 명은 있겠지. 아마 이러한 그 여섯 번에 걸친 그러한 내용대로 아마 열 명이 아니라 한 명만이라도 있으면 그래도 멸하실 것입니까? 라고 아브라함이 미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었으면은 하나님이 아마 그것도 오케이 하고 수용해 주시지 않았을까. 이건 제 추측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잖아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아브라함의 요청을 다 들어주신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공의를 행하시기에 앞서서 긍휼을 베풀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들이 비록 심판받기에 마땅한 죄인들이지만 그를, 그들 또한 하나님의 그 자식으로 여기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심판당하는 것을 가슴 아파하시며 슬퍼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기에 앞서서 그들에게 어떻게 용서를 베풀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그 헤아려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 고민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데 생각나는 게 주님의 마음에 생각나는 사람이 아브라함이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을 친구처럼 생각하셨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만큼은 내 마음을 알아주겠지라고 생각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셨던 거예요. 이와 같이 중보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대상 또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따라서 중보기도의 기준에는 내가라고 하는 그 개념은 없어요. 내 생각, 내 판단 아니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 뜻, 그것을 가지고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이와 같은 일은 요나서에도 기록되어져 있어요. 요나는 남북이 단절된 그 열왕기 시대에 북왕국 이스라엘의 가장 강력한 왕 중에 하나였, 하나였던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던 비씨 칠백구십삼 년에서 비씨 칠백오십삼 년 그의 또 그리고 그의 후계자였던 스가랴 왕, 물론 육 개월밖에는 통치를 하지 못하였지만 아무튼 이 기간 동안에 활동했던 선지자였어요. 이 시기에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또 다른 선지자가 있죠. 아모스라든지 호세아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여로보암 이 세 때 북이스라엘은 최고의 전성기를 누립니다. 남유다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때 남유다를 통치하던 왕은 아마샤와 그의 아들 웃시야 왕인데, 지금까지 이스라엘에게 가장 많은 영향을 끼쳤던 나라는 다메섹을 수도로 했던 이 아람 왕국, 그리고 아람 왕국 너머에 있는 우리가 앗수르라고 하는 니느웨를 수도로 가지고 있는 앗수르 왕국이었어요. 그러나 한때 그렇게 강대했던 이 아람 왕국이 쇠퇴하게 되었고, 이 앗수르 역시 팔십 년 동안 일시적인 쇠퇴기에 들어서게 되는데, 그렇게 되니까 북쪽의 절대적인 강자가 사라지게 되니까 그 자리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차지하게 되죠. 이때가 아마 남북 왕국 가운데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영광을 회복하게 되는 그러한 시기로 볼 수 있어요. 이 아수, 어, 앗수르는 아람과 더불어 북왕국 이스라엘과 국경을 마주한 까닭에 늘 언제나 이스라엘을 괴롭힌 적대 국가 중에 하나였습니다. 지금은 비록 이 앗수르는 일시적인 쇠퇴기를 겪고 있지만 이 후일날 후퇴기를 지나서 강력한 여섯 명의 왕들이 출현하게 되면서 결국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을 당하고 남왕, 남유다 역시 산헤립의 침공을 당하면서 예루살렘을 제외한 마흔여섯 개의 모든 견고한 성들이 파괴되는 그러한 수모를 겪게 됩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였습니다. 현재 지명은 니네베로 불리지고 있죠. 어, 오늘날 이라크에 속해 있는 그 땅이에요. 이 니느웨는 북왕국 수도인 사마리아로부터 약 팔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티그리스강 동쪽 제방 위에 위치하고 있었어요. 고고학적인 발굴에 의하면 니느웨는 굉장히 큰 성읍이었던 걸로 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그 요나서의 기록에 보니까 이 당시에 십이만 명의 시민들이 살고 있었다고 해요. 그 니느웨 성은 당시 철옹성 중에 철옹성으로 명성이 자자했습니다. 두 개의 성곽으로 구성되었는데 먼저 외곽은 삼십 미터의 높이, 그리고 성벽 주변은 넓이가 사십이 미터, 깊이는 십팔 미터의 호수로 둘러싸여져 있다라고 해요. 뿐만 아니라 내각은 네 대의 전차가 동시에 통행할 수 있을 정도로 넓고 두꺼운 성벽을 지니고 있었다고 해요. 누가 보아도 이렇게 강력한 이 앗수르를 멸망시킬 수가 없죠. 네. 그런 철옹성과 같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성의 악함을 보시고 니느웨를 멸망시키실 그러한 계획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일을 알리기 위해서 요나를 택해서 니느웨 성으로 갈 것을 명령하시지 않습니까? 요나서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너는 일어나 저 큰 성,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나님께서 요나를 니느성에 보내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니느웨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도록 그들 백성들에게 먼저 경고하라고 보내신 거예요. 그런데 역사적인 기록에 의하면 니느웨는 이미 비씨 칠백육십오 년과 비씨 칠백오십구 년 두 번에 걸쳐서 두 가지 재앙이 덮친 기록이 일반 역사에 남아 있습니다. 이 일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표징으로 받아들여졌고 이제 하나님은 세 번째 재앙을 준비하시는 중에 요나를 니느웨로 보내신 거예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니느웨, 아, 저 요나서 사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니느웨는 마, 아, 십이만 명의 인구가 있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사 장 십일 절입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이 요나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요나는 처음에 순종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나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을 지내면서 그는 이제 순종하고 니느웨로 가서 그 심판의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들 앗수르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게 되지 않습니까? 요나서 삼 장 삼 절에 보니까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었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삼 장 오 절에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으니라. 왕은 선포합니다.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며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원수의 나라였던 그 나라에 요나는 선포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역사의 증언을 통해서 추측할 수 있는 것, 그들이 이렇게 지금 왕이 선포를 하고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켰을 적에 하나님께서 재앙을 철회하시는 것을 요나서 삼 장 구 절 십 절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이 아수르의 아수르 니느웨는 요나의 경고가 있기 전 두 번에 걸쳐 이러한 재난을 경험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나의 메시지에 대해서 이들은 아주 무시할 수 없었죠. 회개라고 하는 즉각적인 반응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아브라함과 요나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심판 계획에 대해 미리 듣게 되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물론이고 니느웨는 누가 보아도 악한 도시고 심판받아 마땅한 도시예요. 그러나 개인의 입장에서는 그 도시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가는 것은 그 어느 누구도 원치 않았을 거예요. 요나는 물론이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
그래서 요나는 그 상황을 피하려고 했어요. 아브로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달랐어요. 오히려 그 상황 가운데 스스로 뛰어들어 심판 앞에 있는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아브라함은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항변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그 심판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 그 심판받을 백성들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긍휼의 마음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항변합니다. 십팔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라 하시나이까. 이십오 절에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니이까. 아브라함의 이 말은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호소지 않습니까? 그래서 심판보다 앞서는 것이 공의고 심판은 단지 공의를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임을 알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 공의 또한 긍휼로 인한 결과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공의에 대해서 호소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이 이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심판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심판보다 공의를 내세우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 공의조차도 하나님의 긍휼에 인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그들이 돌이켜 공의도 이루고 심판도 받지 않게 하는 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생각하면은 모든 것이 주의 은혜요, 감당할 수 없는 그 크신 은혜에 감사밖에 없는데 오늘 이 시간도 이처럼 주님 앞에 나와서 사명을 인지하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를 따라갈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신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예배가 참으로 복된 예배요, 나를 깨우는 예배요, 나에게 결단하고 헌신하는 예배요, 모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또한 그 귀한 마음을 가지고 나올 때 아버지가 주신 것을 소중하게 오늘 이 시간 아버지 앞에 돌려드립니다. 이 돌려드리는 이 귀한 아버지의 주신 이 물질을 아버지 나라를 위해서 주가 맡기신 총회와 신학교와 또한 교회를 위해서 아버지 더욱 지경을 넓히고 더 많은 일을 하는데 정말 초석이 되게 하시고 하나의 밀알의 축복이 되게 하셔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드려지는 그 손길, 그 마음에 가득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 마음을 합하여 기도하고 예배드린 우리의 영으로 함께한 우리 모든 하나님의 의로운 사명자들 하나님 기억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제 오늘이 지나면 늘 그렇듯이 다음에는 건강한 모습으로 또한 함께 만날 수 있도록 오직 하나님 성령님만이 하실 수 있음을 고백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